인류 역사를 수놓은 위대한 제국들, 그 압도적 번영 뒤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고대 이집트부터 현대 미국까지 이 거대한 제국들은 단순히 힘만으로 우뚝 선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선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내린 축복이 그들의 흥망성쇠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다고. 애굽의 요셉을 보십시오. 바로의 꿈, 일곱 마른 소와 일곱 살찐 소 이야기를 해석해 칠 년간의 풍년과 흉년을 예견한 그의 지혜는 애굽이 풍년에 식량을 비축하게 했습니다. 흉년이 닥치자 애굽은 주변국에 식량을 팔아 막대한 부를 쌓았고 결국 돈이 떨어진 이들은 땅과 자신을 팔아 애굽의 노예가 되면서 애굽은 부, 인력, 통제력을 모두 거머쥔 세계의 중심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지혜와 축복이 어떻게 한 나라를 대제국으로 만들었는지 보여주는 놀라운 증거입니다. 이처럼 역사의 큰 흐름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축복은 제국의 운명을 좌우했습니다. 오늘날 미국의 번영 역시 청교도들의 믿음의 씨앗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축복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